을지로 4가역 1번 출구에서 나와 골목 사이를 돌아다니면 그리 멀지 않은 곳에 특이한 이름의 식당이 있습니다. 식객 허영만 백반기행에서도 나왔던 곳이죠. 을지로 골목의 숨은 맛, 주유소 식당입니다. 점심을 코앞에 둔 11시, 가게 안은 장사 준비로 분주합니다. 30년간 운영하고 있다는 이 가게 곳곳을 보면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있어 왠지 모르게 정감이 갑니다. 벽 한쪽에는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출연했던 사진들이 붙어있네요. 그렇다면 이 주유소 식당에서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? 다양한 메뉴들이 있지만 방송에도 소개되었던 낙지 백반을 시켜보았습니다. 참고로 낙지는 베트남산입니다. 옛날식 프라이팬에 담겨져 나오는 낙지볶음은 낙지 위 양배추, 대파와 함께 빨간 양념이 올라온 채로 나오는데요. 이 엄청난 화력의 가스버너를 보니 이 집의 내공이 느껴지네요. 기본 반찬 세팅입니다. 김치, 나물에 꽁치까지 다양한 종류의 반찬과 함께 특이하게도 커다란 그릇에 밥이 나오는데요. 낙지와 함께 비벼먹기 편하게 이렇게 나오나 봅니다. 옆에 이렇게 밥공기도 하나 나오는데요. 이 밥공기에 보리차를 따라 마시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. 강한 화력 덕분인지 금방 끓기 시작합니다. 제법 오동통한 낙지. 낙지는 오래 익히면 질겨지는 거 아시죠? 늦기 전에 어서 먹어봅시다. 먼저 낙지를 밥에 비벼 먹어보았습니다. 입안에 넣자마자 매운맛이 확 돕니다. 아무래도 매운맛을 순화해줄 나물이 필요하겠어요. 개인적으로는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나물을 넣어 먹는 게 낙지볶음의 매운맛과 나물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더 맛있었습니다. 사실 엄청나게 맛있는 낙지볶음은 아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을지로 노포 특유의 분위기를 만끽하며 먹은 낙지백반은 나름대로 괜찮은 한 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